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어, 현대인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살고 있는 곳이 직장입니다. 어, 출퇴근 시간을 포함하면 직장인들이 평균적으로 이에 일에 소요하는 시간은 거의 하루의 절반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시간을 몸담고 있는 직장에서 만족과 보람을 얻지 못한다면 개인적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현대를 살아가는 직장인들 대부분이 월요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직장만 생각해도 머리가 아프고 업무 시간에는 우울증이 느껴지고 퇴근 시간만 기다려지는 직장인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직장에서 몰래 퇴근하는 방법도 여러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나의 퇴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며 아무도 모르게 빠져나가는 이순신 장군형이 있고, 나의 사전에 정해진 퇴근 시간이란 있을 수 없다라며 배짱 좋게 퇴근하는 나폴레옹이 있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나는 퇴근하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라는 말과 함께 안개처럼 사라지는 맥아더 장군형 퇴근도 있고, 퇴근이냐 퇴사냐 그것이 문제로다. 사생결단을 하고 퇴근하는 햄릿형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우스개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 속에는 직장인들이 얼마나 직장 생활에서 부담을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란 가정과 직장에서 만족과 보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직장에서 내 생활이 보람과 만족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까? 어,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 비결을 오늘 본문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즐겁게 일해야 합니다. 이 보편적으로 보면 일은 즐거운 것이라기보다는 힘겨운 것입니다. 이 기본적으로 육체적인 힘이 들어가야 하고 또 그에 따르는 정신적인 노동도 버거울 때가 참 많습니다. 이 과로로 쓰러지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것을 보면 일이라는 것이 사람에게 얼마나 부담이 되는 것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일이 즐겁다고 말하는 사람도 없지는 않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하는 것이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일은 즐겁게 해야 합니다.
일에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면 일이 곧바로 스트레스가 되고 그것이 누적되면 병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 굳이 몸에 해롭고 이롭다는 것을 따지지 않더라도 일에 즐거움이 있어야 성취감이 있고 또 보람과 만족을 얻을 수 있기에 할 수만 있다면 일은 즐겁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십이 절은 일할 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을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일을 할 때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일합니다. 그래야 칭찬도 받고 월급도 오를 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다 보면 자신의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사람보다는 주님을 기쁘시게 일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으로 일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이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 사실에 대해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디서 하는 무슨 일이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으로 일하면 능력이 오고 그 능력은 일을 성취하는 원동력이 되고 그 성취감이 다시 벅찬 기쁨으로 내게 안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왕에 하는 일이라면 기쁘게 하십시오. 그리고 기쁘게 일하려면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일하기보다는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으로 일해야 합니다. 그러면 진정한 기쁨이 우리 안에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는 직장을 유능함으로 예수를 전하는 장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신앙인에게 직장은 생계를 유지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직장은 선교의 장이기도 합니다. 어, 직장에서 맺어지는 인간관계들은 그 고리를 통해 주님께로 동료들을 이끌어내는 사면 완수에 좋은 방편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직장에서 성실한 모습으로 유능함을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의 맡은 일은 성실하게 하지 않고 그 때문에 동료들에게 해를 끼치면서 입술로만 복음을 전한다면 누가 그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진심으로 직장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려면 먼저 내 업무에 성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라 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성실과 그 성실함을 바탕으로 한 사람들의 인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내가 있는 그곳에서 인정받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전도의 문을 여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는 정직하게 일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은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당시의 문서들을 읽어보면 노예들 중 똑똑한 사람들은 주인의 수익을 아무도 모르게 중간에서 가로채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부정을 본문은 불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인은 내 것이 아닌 것에 깨끗해야 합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공적인 물건이나 공금에 손을 대서 불의한 이익을 남기는 일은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혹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외모로 사람을 취하시는 것이 아니라 속을 보시는 주님의 눈길은 불의의 보응을 잊지 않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기 일터에서 신앙인으로서 긍지를 가지고 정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일터에서 신앙인으로서 요구되는 소중한 덕목들을 기억하고 내 일터에 예수의 향기가 나타나게 할 수 있는 살아있는 신앙의 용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